안녕하세요. 브릿지, 가족이 함께하는 가스펠프로젝트 시간입니다. 브릿지를 통해 가족이 함께 성경을 읽고 성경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기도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와 또 부모와 자녀 세대 사이에 브릿지가 있기를 바라는 그런 가족이 함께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우리 교육부에서는 학개서를 함께 읽었습니다. 선지자 학개가 이제 이스라엘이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을 때 성전을 재건하라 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바로 그 선지자죠. 그 내용을 설명하면서 먼저 성전의 의미를 이야기했어요. 성전이 도대체 왜 필요한 걸까? 성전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거하기를 원하시는 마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만나는 장소로서 성전이 필요했다. 이스라엘은 그 성전이 없어지고 난 다음에 다시 이 성전을 만들려고 했던 이유는 하나님이 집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계시기를 원했기 때문에 만들려고 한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학개서의 중요한 배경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성전을 이제 사실 성전을 재건하라는 명령은 고레스가 이제 가서 너네 성전 만들라 이렇게 보냈었죠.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 재건이 방해를 받아요. 그 주변 사람들에 의해서 특히나 사마리아 사람들이 우리가 도울게 라고 했을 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 돼, 너네는 우상 숭배를 하고 또 이민족이랑 섞였잖아. 그런 이유로 거절했을 때 이제 이 사람들이 방해를 해서 성전을 16년 동안 못 짓게 되거든요. 그러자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 건축을 멈췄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학개를 통해서 성전을 재건해라. 응? 너네들이 좋은 집에서 살면서 왜 성전은 이렇게 아직 망가져 있냐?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성전의 의미와 함께 우리의 우선순위를 물어보는 거다. 우리의 우선순위가 무엇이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우리의 우선순위가 돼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했었고요. 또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서 말씀하시면서 두 번이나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함께 있겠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성전을 지으라고 하셨던 의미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길 원하시는 그런 마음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God with us, 무슨 말이 있지? 바로 임마누엘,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려는 예수님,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 이런 얘기도 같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내용들을 부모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아이들에게 우리 학개서 한번 읽어볼까? 야, 학개서 배웠다면서 무슨 내용이 있었니? 막 이렇게 물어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대답하는 거에 따라서 아, 맞아, 성전은 하나님과 함께 만나는 장소였지. 우리에게 예배가 첫 번째 우선순위가 돼야 되지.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길 원하셔. 그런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질문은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왜 지연된 순종이 불순종처럼 좋지 않은 것일까요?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성전을 만들긴 만들었어요. 근데 만들다가 멈췄죠. 무려 16년 동안.
너 할게요 라고 하지 않는 거랑, 그래서 아니면 아주 나중에 하는 거랑 그게 무슨 차이가 있을까? 사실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뭐 심부름 시킬 때도 그렇잖아요. 뭐 하라 그러면은 막 알겠어요 하다가 막 나중에 하거나, 그런 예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순종해야 된다. 그리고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다. 이렇게 같이 얘기해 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브릿지, 가족이 함께하는 가스펠 프로젝트를 통해서 가족이 함께 성경을 읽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그리고 세대가 믿음 안에서 하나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평안한 한 주 되세요.